우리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휴대폰과 유튜브, 게임만 하고 지내고 있는 거 아니죠? 전도사님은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집에서 계속 계속 자기관리를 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자, 전도사님이 하고 있던 운동과 우리가 오늘 함께 볼 말씀이 묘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해요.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우리가 세 번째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되기 위한 하나님 나라의 스타 레슨 3. 자, 우리가 이번에 세 번째 하나님 나라의 스타 레슨 시간이 왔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하여 찬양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그런 예배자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 첫 번째 레슨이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찬양을 할 때 있어서 우리의 고백이 진실한 마음을 담아내는 것이 두 번째 고백이었어요. 세 번째는 뭘까요? 아까 전도사님이 했던 것처럼 운동과 관련이 있는데 바로 자기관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자기관리. 자기관리라는 것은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스스로 훈련하고 조절하는 것을 말한다고 해요. 세상의 스타들은 자신들의 외모와 실력들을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을 더 나아가 발전시키기 위해서 철저하게 철저하게 자기관리를 한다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 그림을 같이 한번 볼까요? 이 시간표는 어느 기획사에 소속된 아이돌 지망생의 시간표래요. 와, 하루에 잠은 5시간만 잔대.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을 춤과 노래 연습에 투자를 하고 있대요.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얘들아, 외국어 공부까지 병행을 하고 있대. 그러면서 아이돌 연습생들은 식사관리도 철저히 해서 채식 위주의 식단을 꾸리고 적은 양만 식사를 한다고 해요. 또한 격렬한 춤을 오랫동안 출 수 있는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전도사님처럼 꾸준하게 운동을 하기도 한대요. 얘들아, 이렇게 연예인들이 철저하게 자기관리를 하는 이유가 뭘까?
우리가 먹고 싶은 게 너무나 많고 야식도 먹고 싶고 고기도 먹고 싶은데 그것들을 다 줄이고 채식 위주의 식단과 꾸준한 운동과 노래 연습과 춤 연습을 하는 이유가 뭘까? 바로 외모와 실력, 이 모든 것들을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최고의 스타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철저하게 자기관리를 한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세상의 아이돌 스타, 탑스타들과는 다르지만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에게 예쁨 받기 위해, 또 하나님 나라 스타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향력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향력을 뿌리기 위해 우리도 어떠한 노력과 철저한 자기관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본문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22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전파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울이 쓴 편지인데, 바울은 아들처럼 여겼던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통해 한 교회를 섬기는 자로서 무엇에 힘써야 하는지를 기록했다고 해요. 자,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디모데후서 2장 22절 말씀. 아멘! 바울은 디모데에게 정욕을 피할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정욕이 뭐냐면 우리가 죄를 짓고 싶어하는 마음을 이야기해요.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걸 못하도록 나 지금 자고 싶고 먹고 싶고 놀고 싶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집에 있는데도 집에 가고 싶고 이런 것들, 내가 해야 하는 일들, 내가 꼭 해야 하는 일들을 방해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방해하고 지금은 친구들과 놀아야 돼, 지금은 자야 돼, 지금은 먹을 거 먹어야 돼, 놀러 나가야 돼 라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보다 그것을 막아내는 마음의 욕심들을 우리는 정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디모데가 사역할 당시에 지식과 정보를 많이 알고 싶어하는 지식의 욕구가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게 교회 안에서도 있으면서 성경의 진리와는 반대로 자기가 알고 있는 것들을 자랑하고 자기의 지식을 자랑하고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혹은 성경의 진리들에 대해서 자꾸만 세상의 진리를 가지고 그것들을 무시하고 혹은 세상의 진리가 맞다는 식의 그러한 지식적인 정욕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그걸 보면서 바울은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이라는 표현을 하기도 했어요. 당시에 사람들이 지식적인 욕구가 정욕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들을 방해하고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분열이 나게 한 것처럼 지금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되기 위한 우리 친구들에게도 어떠한 무언가의 욕구들이 정욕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한 자기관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그 자기관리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음을 기억해야 되고, 그 자기관리를 통해서 나의 욕구나 나의 정욕들이 나를 집어삼키지 않도록, 나를 다스리지 않도록 잘 관리할 필요가 있어요. 이걸 위해서 두 개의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우리가 지난 스마트폰 시간에 배웠던 절제와 균형이에요. 우리는 절제하는 법, 그리고 균형을 맞추는 법을 잘 알아야 돼요. 무조건적으로 세상의 문화들을 나쁘다 말하고 무조건적으로 세상의 것들은 잘못됐어, 스마트폰은 안 좋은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것과 하나님 나라를 잘 맞춰나갈 필요가 있어요. 무조건 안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절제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내가 지금 졸립고 피곤하지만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이 두 가지가 부딪힐 때는 내가 자고 싶은 욕구들을 잠깐 절제하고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싶은지를 읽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뒤로 피곤했던 것들이 사라졌다면 아침을 먹고 하루를 시작하고, 조금 졸린 게 남아있네 그러면 조금 더 잠을 자고, 이런 것처럼 그냥 아, 나 배고프니까 밥 먹어야지, 아, 나 지금 공부하기 싫으니까 게임해야지, 무조건적으로 그냥 욕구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절제하는 법, 내가 하고 싶지만 그것을 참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균형 있게 균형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져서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준이 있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과 만들어가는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들이 세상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잘 맞춰나가도록 열심히 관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거를 홀키 학습송을 통해서 같이 한번 들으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노래로 들어보니까 하나님 나라 스타인 우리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가 좀 더 귀에 쏙쏙 들어오고 노래를 흥얼흥얼거리면서 계속 기억에 남겠죠? 우리가 노래를 들은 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노래에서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 스타로서 잘 절제하고 잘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디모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정욕을 절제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힘쓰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스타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균형을 맞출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또 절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세상으로 치우쳐지지 않고 세상에 빠져 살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누리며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서 균형을 맞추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어린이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들을 주님께서 잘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절제하고 균형을 맞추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